연수위 접영 기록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1번 1님, 손 끝으로 완벽하게 입수했습니다. 약 7m 지점에서 양팔 접영 시작했는데요. 물을 약게 타며 강하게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중입니다. 초반 두번 호흡에 무호흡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정확한 터치 기록은 양팔이 벽에 붙어야 되는데요. 과연 기록은? 17.4초. 아주 좋은 기록입니다. 2번 원님 스탠바이. 출발했습니다. 완벽한 유선형 자세에서 이동 중인데요. 숨을 안 쉬고 전방 앞으로 이동 중입니다. 자, 마치 진얼레비가 있는 것처럼 굉장히 유연한데요. 엄청난 속도입니다. 구경꾼들도 신기하듯이 쳐다보는데요. 과연 결과는? 17.3초 아주 좋은 기록입니다. 박수가 칠을 받는 중 3번 현이 출발했습니다. 자, 67m에서 출수를 했습니다. 역시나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무호위 최고죠 양팔이 거의 수면 가까이 위치해 있으며 떠오르는 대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얼마 남았습니다. 팔이 공중에 오려있으면 손해입니다. 과연 결과는? 17.4초. 굉장한 기록입니다. 앞선 현님들이 엄청난 기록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4번 현님. 출발했습니다. 아 이거 다이빙이 조금 아쉬운데요. 자 초반 스피드는 공중에서 결정됩니다. 공중에서 남들보다 빠르고 멀리 뛰어야 앞에서 시작할 수 있죠. 하지만 무호흡과 빠른 물잡기로 시간을 단축하려고 합니다. 연수회에서 유일한 폭이점, 강한 여성의 표본. 과연 결과는 터치했습니다. 24초 좋은 기록입니다 5번 형님, 출발했습니다. 완벽한 유선형 자세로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5번 형님은 초반 5에서 7터 까지는 속도는 좋았습니다. 출수 이후 긴 웨이브의 접용을 구사하다 보니 속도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데요. 출수하는 순간 물밖에 있는 시간이 길면 안 됩니다. 머리는 최대한 낮게 숙이고 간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단축할 수 있겠죠. 자, 양팔로 터치했습니다. 과연 결과는? 25.1초. 6번 현이 스탠바이 출발했습니다. 물 속에서 손을 조금 더모은다면 저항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머리 숙이고 몸을 최대한 낮춰 이동 중인데요. 다리를 보면 왼발 오른발 순서로 자유형 발차기가 약간씩 나오고 있습니다. 발등으로 물을 완벽하게 밀어줘야 추진력이 발생하죠. 양팔 터치를 해야 되는데 아... 아깝군요. 22.3초. 7번 헤니님 스탠바이 출발했습니다. 아 초반 유승용 자세로 물의 장을 뚫고 나갑니다. 아 엄청난 속도인데요. 중반부로 굉장히 약기 이동 중입니다. 거의 결승전 다 왔습니다. 아 이런 말하기 그런데 마치 물찬 제비 같았습니다. 과연 결과는? 와우 대회 신기록입니다. 15.5초. 자 8번 헤니님 출발했습니다. 자 출수 이후 호흡을 하면서 가면 이 득이 될 것이 없습니다. 짧은 25m에서는 숨딱 참고 한 번에 가는 것이 요령이죠. 그리고 저병은 다리 사이가 벌어지면 저항이 생깁니다. 무호 얕은 웨이브 두 다리 모기 이세 가지를 잘 활용한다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결과는 28.3초. 연수의 종료 수고하셨습니다.